안녕하세요. 제제네멍치원이에요.
오늘 찍을 영상은 어떤 건가요?
오늘은 프로그램을 찍어봤습니다.
그 중에서 어떤 프로그램이죠?
<laughs> 오늘은 접시콘 노즈워크를 찍어봤어요.
아, 접시콘 노즈워크는 어떤 프로그램인가요?
접시콘 노즈워크는 일반 노즈워크랑은 다르게 코 후각만 쓰는 게 아니고 손도 쓰고 발도 쓰고 입도 쓰고 머리도 쓰고 얼굴도 쓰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.
아, 그 프로그램의 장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?
일반 노즈워크는 짧은 시간에 코 후각만 써야 돼서 아가들이 코만 쓰게 되면은 이제 조금 힘들 수 있어요, 체력적으로. 온도도 계속 콩콩콩콩콩콩콩 하니까 계속 온도도 올라갈 수 있고 아가들의 체온도 올라갈 수 있고 아가들이 좀 힘들어 할 수 있는데 체력적으로. 그래서 이제 접시콘이라는 장애물을 위에 올려줘서 코 후각만 쓰는 게 아니고 손도 쓰고 발도 쓰고 머리도 쓰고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이제 신체 활동도 해가지고 아가들한테 건강도 좋고 체력도 기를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좋은 <laughs> 수업이랍니다.
아, <laughs> 좋습니다. 그럼 설명 여기까지 하고 영상으로 바로 보시겠습니다. <laughs>
오시죠!
춘식이 잘하네. 왜?